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PyQGIS, 그 QGIS의 파이썬 콘솔을 이용해서 이전 영상의 연속선상에 있는데요. MODIS 센서의 식생지수, 그 중에서 EVI 데이터에 대한 비례인자를 적용한 후에 저장하는 과정을 유튜브 동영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비대면으로 좀 진행하고 있는 공간정보 스터디 회원분들을 위해서 좀 정리하는 내용이고요. 아니시라고 해도 이 영상을 통해서 QGIS에서 뭔가 파이썬 콘솔을 다루는 방법, 그런 부분에는 좀 작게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한번 녹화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전에 이제 작성했던 이 영상이 요 내용이고요. 요게 지금 유튜브에 별도의 영상으로 있고요. 이걸 보시고 나서 실습을 하시고 나서 이번 영상으로 이제 넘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전 실습을 여러분들이 하셨으면은 여러분들 컴퓨터의 어딘가에 이렇게 input raster와 output raster 폴더가 있을 거고요. 이전 실습에서 실습한 내용을 잘 따라오셨으면은 input raster에 있는 HDF 파일이 output raster 폴더에 TIF 포맷으로 변환이 돼 있을 거예요. 그 변환하는 과정에서 이제 좌표계 변환이 한 차례 있었고요. 이번 실습은 그렇게 변환된 저 TIF 파일을 이제 scale factor라는 비례인자를 적용해서 원래 EVI가 가지는 값의 범위로 조정해주는 그런 이제 실습입니다. 그래서 제 블로그 내용을 보시면은 우리가 현재 다루고 있는 데이터가 여기 있는 250m급 16일 주기의 EVI라는 데이터인데 이 데이터의 valid range를 보시면 마이너스 2000부터 만까지 현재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valid range라고 하는 유효 범위가 마이너스 2000부터 만까지 되어 있는데 이것을 여기 보시면 scale factor라고 있어서 0.0001이라는 값을 이제 곱해서 이것을 마이너스 0.2에서 1 사이의 범위로 들어가도록 이제 변환하는 이제 내용이 되겠어요. 그래서 scale factor를 통해서 0.0001을 곱하는 과정을 이제 한번 보겠고요. 자, QGIS를 실행시켜서 이전 실습에서 처리된 데이터를 한번 열어 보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QGIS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화면이 멈춘 게 아니고 제가 지금 QGIS 실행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 자, QGIS 실행이 이렇게 됐고요. 내가 이전 실습에서 이제 했던 데이터 열어보시면 현재 이렇게 데이터가 있을 거고요. 이 데이터의 범위가 현재 마이너스 1845에서 7641로 되어 있죠. 그래서 가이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이너스 2000과 만 사이에 있고요. 이제 0.0001을 곱해주면은 원래 값이 되는데, 원래 이것을 계산하는 데는 raster 계산기라는 기능을 QGIS에서 써주시면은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QGIS에서 여기 raster 계산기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 GDAL raster 계산기라는 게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이거 딱 클릭하시면 입력 레이어에 지금 이 해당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 현재 이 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밴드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EVI 밴드밖에 없는데 그 EVI의 밴드를 이렇게 선택을 한 뒤에 그러면은 이 1번 밴드가 A라는 이제 변수가 된 거거든요. 해당 변수에다가 밑에 있는 이 raster 계산기, 지금 예제로는 A 곱하기 0.2, A 곱하기 2로 돼 있는데 이 값을 0.0001로 바꾸면 우리가 오늘 실습하고 싶은 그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이제 일정 시간이 좀 처리 시간이 지난 뒤에 해당 데이터가 0.0001이 곱해져서 마이너스 0.2에서 1 사이에 실제 EVI의 범위로 이제 떨궈지게 될 거예요. 그 결과 한번 보고 이제 우리가 지금 raster 계산기를 직접 클릭해서 실행시키고 이렇게 값을 적용해서 얻은 값을 이제 프로그래밍으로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0.18에서 0.76 사이의 범위로 이렇게 계산이 돼서 나왔고요. 자, 요거는 일단 확인이 됐고 이제 이걸 프로그래밍으로 해볼게요. 자, 프로그래밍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상단 메뉴의 플러그인에서 파이썬 콘솔 창을 이렇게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파이썬 콘솔 창을 이렇게 실행을 했고요. 제가 짜놓은 샘플 코드를 조금 조금씩 단락별로 약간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한입 코딩이라고 하죠. <laughs> 예. 조금 조금씩 처리해 가면서 아, 이게 이런 의미가 있구나, 이런 과정이구나, 이런 식으로 좀 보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processing.algorithm help라는 이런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함수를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QGIS에서 지원을 해주는 다양한 알고리즘들의 도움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GDAL의 raster calculator라는 기능을 이용할 건데 이 기능에 대한 알고리즘 도움말을 보고자 하시면 다음 이제 이 구문을 여기서 이렇게 실행을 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해당 기능에 대한 도움말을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이따가 다시 한번 보겠지만 저 도움말을 통해서 우리가 코드를 저 기능을 실행시키는데 이제 유용하게 이제 짤 수가 있죠. 맞게. 그 다음에는 이제 해줘야 되는 게 지금 이 데이터가 우리가 지금 input 데이터로 사용하고자 하는 이 데이터가 특정 폴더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특정 폴더에 있는 파일을 읽어와서 알고리즘을 적용시켜 주려면은 저 해당 폴더 위치를 현재 디렉터리로 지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 지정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작성하는 코드가 되겠는데요. import os라는 모듈을 먼저 이제 추가를 하겠고요. 이렇게 os라는 모듈을 불러오겠고요. os는 운영체제 라이브러리여서 이 라이브러리를 끌어다 쓰시면은 우리가 이 해당 위치를 가리키기 위한 폴더나 파일명 같은 것들을 이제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chdir, change directory라는 함수를 OS 라이브러리에서 읽어와서 내가 현재 작업 중인 폴더로 이렇게 좀 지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 줄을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보면 이제 작업 폴더가 이제 변경이 됐고요. 해당 작업 폴더 내에 있는 모든 파일의 목록을 얻어와서 raster files라는 변수에다가 저장하는 구문이 이 한 줄의 코드가 돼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복사를 해서 실행을 하시면 이제 실행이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프린트 함수를 써서 이제 raster file이라는 이 변수를 출력해 보면은 다음과 같이 해당 폴더에는 파일이 하나밖에 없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해당 파일에 대한 그 0번째 이제 파일의 이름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것을 이제 출력해 보고자 한다면은 이렇게 raster files의 0번째 인덱스라는 이 정의를 통해서 이렇게 출력을 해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런 파일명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특정 경로, 특정 이름의 파일을 인지를 했으니까 이제 저 파일을 읽어와서 input layer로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raster 계산기의 나머지 내용들의 문법을 파라미터로 정의를 해서 이제 두 개를 GDAL raster 계산기에 넣고 실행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input layer를 지정하는 거는 다음 구문이 되겠고요. 좀 풀어서 보면은 QGIS raster layer라는 함수를 써서 이 0번째 인덱스의 raster 파일을 불러 들여오는데 그 불러 들여올 때 layer 이름은 raster로 불러 들여오고 이것을 input underbar layer로 정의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 코드 한 줄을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놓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파라미터를 지정해 주면 되겠어요. 그 파라미터를 지정해 주는 부분은 파라미터라는 건 딴 게 아니고 아까 raster 계산기 실행할 때 우리가 이 파일은 입력 layer A야. 그 A의 raster 번호는 1이야. 그 다음에 쭉 내려가 보면은 A 곱하기 0.0001을 raster 계산할 거야. 뭐 이런 어떤 정의들을 해주잖아요. 그것들을 이제 코드로 정리한 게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그것들을 전부 다 정의해서 이제 이 파라미터라는 변수로 이제 선언을 할 겁니다. 첫 번째는 input A라는 건데 이게 왜 input underbar A라는 기호를 쓰는 거예요? 이런 의문점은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이것은 그냥 문법이고 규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input underbar layer A에는 input underbar layer를 정의하고 band A는 아까 1번 raster band를 이렇게 선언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formula가 있는데 formula는 A 곱하기 0.0001 뭔지 아시겠죠? 아까 raster 계산기를 여기 코드로 정의한 거가 되겠고요. 그 밑에 보시면 rtype이 5라는 정의가 있어요. 이거는 지금은 이게 뭐지 하실 텐데 이럴 때는 이제 뭘 보시냐 하면은 아까 그 알고리즘 이제 그 help 해가지고 봤던 내용에서 rtype이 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rtype은 출력 raster 유형이고 available values를 보면은 다섯 번, 아니 다섯 번째가 아니고 5번이 float 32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float 32의 이제 데이터 유형으로 해서 데이터를 출력한다라는 의미가 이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아웃풋은 다음과 같은 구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raster files 0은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다음과 같은 파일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내가 지금 출력 raster를 선언할 때 이 전체 파일명에서 맨 뒤에서 네 자리를 자르고 .tif를 자르고 이 자르는 이 구문이 요 구문이 되는 거예요. 이 마이너스 4라고 표현되어 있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실행을 해보시면은 .tif가 다음과 같이 잘려 있죠. 이 상태에다가 뒤에다가 underbar sf.tif를 이렇게 붙여서 선언을 해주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이제 그 출력 raster 파일명이 다음과 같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소개된 내용을 담아서 이제 파라미터를 이렇게 선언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것을 프린트 함수로 파라미터를 이렇게 선언을 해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내가 설정한 값들이 이 파라미터 변수에 잘 정의가 되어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raster 계산기만 실행하시면 됩니다. raster 계산기는 여기 이제 선언이 돼 있죠. 나는 g달의 raster 계산기를 선언할 거고 파라미터는 내가 방금 선언한 걸 사용할 건데 이것을 load 시켜서 이제 실행해서 이제 결과값을 load까지 할 거야 라고 하면은 다음 함수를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한 줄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제 엔터 치시고 이제 실행하시면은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처리한 게 이제 완료가 돼서 이제 결과값으로 load까지 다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 보면은 이제 layer가 다 처리돼서 이제 결과값으로 올라올 거예요. 네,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죠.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왔고 우리가 처음에 목표로 했던 비례인자 값을 적용해서 이렇게 있던 값을 지금 이렇게 변환을 해서 원래 원하는 목적으로 이제 다 처리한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눠 가지고 좀 소개를 드렸는데 결국에는 MODIS에서 식생지수 중에 하나인 EVI 데이터를 좌표계도 변환하고 파일 포맷도 변환하고 비례인자까지 적용을 해서 이렇게 결과값을 처리하는 걸 이제 쭉 한번 코딩으로 한번 해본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이번 영상에 대한 내용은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루프문, 반복문을 써서 이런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그냥 한두 개면은 그냥 raster 계산기 그때그때 클릭해서 쓰면 돼요. 근데 우리가 다루는 데이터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코드를 짠 거고 내가 짠 코드를 가지고 이제 반복문을 돌리면 특정 폴더에 있는 MODIS HDF 파일을 한 번에 다 처리해서 결과값을 이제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그 내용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금 스터디를 하면서 그 스터디가 끝나면은 제가 이 유튜브로 다시 한번 리뷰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 주 목요일에 해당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했고요. 예, 이상 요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